양도소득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우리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 건물을 양도한 경우에 우리 양도일이 속하는 달에 말일로부터 몇 개월 이내? 2개월 이내 예정신고를 하게 됐어요. 만약 예정신고를 안 하면 우리 가산세가 있죠. 그 다음에 주권상장법인의 대주주가 주식을 양도했대요. 이것은 반기 단위로 우리 양도소득세 신고하시면 됩니다. 따라서 양도일에 속하는 반기의 말일로부터 2개월 이내 양도소득 예정신고가 하게 돼 있다는 거 맞는 표현이죠. 그 다음에 우리 토지 거래 계약에 관한 허가규격이 있대요. 이때는 허가를 받아야겠죠. 따라서 토지를 양도할 때 토지 거래 계약 허가를 받기 전에 우리 대금을 청산했대요. 그러면 허가일에 속하는 달이 결국 요때가 양도가 되는 거죠. 왜? 대금 청산을 하더라도 허가가 안 될 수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허가일이 속하는 달에 말일부터 2개월 이내 양도소득 예정신고를 해야 된다. 맞는 표현입니다. 네 번째 보시면 과세표준 예정신고는 양도 차익이 없거나 양도 차손이 발생한 경우에는 적용하지 아니한다. 요게 잘못됐죠. 그래서 우리 양도 차손이 발생하고 하는 경우에도 무조건 우리 예정신고를 하게 돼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의무적으로 하셔야 되는 겁니다.